초등학교 글쓰기를 받쳐주는 두 개의 기둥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독서로, 나머지 하나는 뭘까요? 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입니다. 오늘은요, 초등학교 글쓰기를 받쳐주는 두 개의 기둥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독서로, 나머지 하나는 뭘까요? 네, 일기쓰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일 학년 일 학기가 끝날 때쯤 되면 처음으로 그림 일기 쓰기를 배웁니다. 그 이후에 이 학기에 한 차례 더 가장 기본적인 일기의 틀을 배우고요. 그리고 이 학년이 올라가서도 지속적으로 일기 쓰기에 대한 단원이 나오거든요. 그래도 그나마 글쓰기 중에서는 자신의 일상을 문장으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접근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대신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쓰는 게 굉장히 귀찮긴 하죠. 그래도 일기는 가정에서 아이들 스스로 쓰고 제출해야 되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부모님 숙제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기 쓰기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다양한 감정 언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아이들의 일기장을 검사하다 보면 많은 아이들이 일기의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아시나요? 참 재미있었다, 이렇게 마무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재미없었던 날은요? 그런 날은 아이들이 쓸 게 없다 하죠. 근본적으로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이유는 감정을 나타내는 다양한 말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들어는 봤지만 본인이 직접 사용하지 않았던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좋았다, 안 좋았다, 기뻤다, 슬펐다, 재미있었다, 재미없었다, 이런 식으로 이원화된 단어를 많이 사용해요. 실제로 좋았다에는 뭐 따뜻하다, 행복하다, 설렌다, 즐겁다, 편안하다, 뭐 다양한 감정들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겠지만 아이들은 그렇게 세분화해서 사용하지를 잘 못해요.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감정을 나타내는 다양한 어휘들을 먼저 알려주십니다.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고 지속적으로 다양한 단어를 활용하기 위해서 일기장 앞에 감정 언어와 관련된 자료를 붙여주시기도 해요. 그래서 끝 마무리를 항상 참 재미있었다가 아니라 뭐 어떤 날은 참 통쾌했다, 후련했다, 쓸쓸했다, 침통했다, 다양한 말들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한 문장 이상은 무조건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를 활용한 문장을 넣기예요. 실제로 대화를 나누면서 내가 한 말 또는 내가 들은 말을 그대로 옮겨 적으면 큰 따옴표를 이용하겠죠. 또는 마음의 소리 있잖아요. 마음의 소리는 작은 따옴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마치 말하듯이 그것을 문장으로 옮겨 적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시 문장 한번 들어보세요. 엄마한테 먹을 것을 찾으니 먹다 남은 우유를 마셔라 해서 나는 우유 말고 다른 것을 찾아보았다. 방금 이 한 문장에 큰 따옴표를 넣어볼게요. 엄마 먹을 거 없어요? 설거지를 하고 계시던 엄마는 뒤를 돌아보시며 냉장고에 먹다 남은 우유가 있으니까 꺼내 먹어 라고 말씀하시며 남은 설거지를 하셨다. 나는 마음속으로 쳇, 우유가 맛없으니까 남긴 건데 그걸 또 마셔라고? 라고 생각하며 우유를 옆으로 치우고 냉장고를 뒤졌다. 주고받은 대화에 큰 따옴표를 사용한 문장 두 개 들어갔고 그 다음 마음의 소리를 담은 작은 따옴표 문장 하나 들어갔어요. 글의 수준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예요.
너 따옴표 넣어서 세 문장 이상 적어 라고 굳이 말을 하지 않더라도 한 문장 이상만 적는다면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어서 많이 적어요. 그래서 따옴표를 사용한 문장도 한번 넣어보자, 요 정도 말씀해 주셔도 괜찮아요. 세 번째는 오감 표현을 활용해 보는 거예요. 눈으로 직접 본 거, 그리고 들린 소리, 만졌을 때 느낌, 그리고 코로 맡아진 냄새, 먹어본 맛, 이런 것들을 문장 속에 함께 넣는다면 상황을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감나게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밋밋한 문장을 하나 적었다면 중간중간에 넣어서 문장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빠와 함께 라면을 끓여 먹었다, 다 먹고 치웠다, 엄청 맛있었다, 다음에 또 먹고 싶다. 여기다가 오감 표현을 넣는다면 냄비에서 보글보글 끓는 라면에 군침이 돌았다. 라면이 정말 맛있게 요리되어서 젓가락으로 건져진 면발이 엄마의 파마머리처럼 탱글탱글했다. 눈으로 본 거죠. 냄비에서 보글보글 끓는 라면에 군침이 돌았다. 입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내 코로 먼저 들어온 라면의 양은 정말이지 기가 막혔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나에게는 딱 알맞은 맵싹함이었다. 김치가 필요 없을 정도의 완벽한 맛이었다. 또 다른 어떤 날에 오늘의 이 라면을 만날 수 있겠지? 그날이 기대된다. 일기 한 편에 모든 오감을 넣으라고 하는 건 조금 억지스러울 수 있겠죠. 적절하게 문장 속에 포함할 수 있도록 해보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표현들을 썼는지에 대해서 교사나 우리 부모님이 무한 칭찬을 해주면 그 큰 보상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하루에 있었던 많은 일들 중에서 단 하나만 쓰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학교 갔다가 태권도 갔다가 수학학원 갔다가 돌아왔다. 학원에서 게임을 해서 재밌었다. 저녁에 돌아와서 맛있는 밥을 먹고 가족들이랑 같이 티비를 봤다. 그리고 잤다. 보통 일기글의 수준을 삼 단계 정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 방금 예시를 든 게 가장 낮은 하수의 일기예요. 여러 가지 있었던 일들을 한 편의 일기에 다 담은 일기죠. 이렇게 적게 되면 삭제해야 되는 문장이 굉장히 많아져요. 왜냐하면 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한 가지 사건만 다시 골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금 설명드린 게 가장 낮은 하수의 단계. 그것보단 조금 나은 것은 하루에 있었던 일 중에서 딱 하나 고르긴 했는데 그 사건이 시작하는 것부터 끝까지 한 가지 사건이긴 하지만 긴 시간 동안 있었던 일을 기술하게 되면 한 중수, 마지막 우리 고수들의 일기는 단 한 가지 일 중에서도 그 찰나의 순간, 그 찰나의 순간을 기술할 수 있고 그때 내가 가졌던 감정을 글로 적을 수 있는 게 고수의 일기인 거예요. 절대로 하루에 있었던 일을 통째로 적는다든지 있었던 사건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열심히 적는다든지 그러지 말고 그 순간을 기록해 보도록 하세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다시 읽고 고쳐 쓰고 마지막으로 바꿔 읽기예요. 아이들은 글을 쭉 다 쓰고 나면 공책을 딱 덮고 다 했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마침표를 찍는다고 해서 끝은 아니거든요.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퇴고 과정이에요. 다시 처음부터 글을 읽고 고쳤을 부분을 찾아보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아이들은 그 과정을 잘 거치진 않거든요. 다시 읽고 고쳤을 때 앞서 말씀드렸던 감정 언어를 바꿔서 써본다든지 평소에 빈번하게 썼던 감정 언어를 다른 말로 한번 바꿔 써본다든지 따옴표를 붙여본다든지 심플하게 적은 문장에 사이사이에 오감 표현을 넣어본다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고쳐 쓰고 나면 아이가 나름 정성껏 일기를 썼단 말이에요. 매번은 아니겠지만 가족 간의 일기를 바꿔 읽기 하는 것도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경험이 돼요. 가족이 나와 함께 경험했던 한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구나, 그리고 이런 것을 보았구나 하고 느꼈을 때 타인에 대한 이해도나 공감 능력도 많이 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부모님들께서 저 일기 안 쓰는데요? 네, 그렇죠. 일기를 쓰고 있는 어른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 바꿔볼 수 있는 일기가 지금 당장도 있을 수 있어요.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빨리 어른이 되면 좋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어른이 되면 일기를 안 써도 되니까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른도 일기 써! 뭘 보여줬냐면 제가 수시로 적는 블로그, 사진과 함께 간단한 일상을 기록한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을 증거자료로 보여줬어요. 엄마는 종이공책에다가 쓰진 않지만 이렇게 전자공책에다가는 쓰고 있어. 게다가 사진도 함께 첨부하면서 말이지 하고 보여줬는데 아이들이 제가 적은 글에 굉장히 흥미있어합니다. 본인들과 함께 있었던 일이거든요. 같이 놀러 갔던 기억, 같이 밥을 먹었던 기억에 엄마는 이런 생각을 했구나, 우리를 이런 시선으로 봤구나, 이렇게 바꿔보면서 가족 간의 관계 향상도 도모할 수 있겠죠. 이런 방법이 아니더라도 작은 포스트잇에 똑같은 사건에 그때 느꼈던 엄마의 감정을 간단하게 적어서 아이 일기장에 붙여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한 번 더 느껴볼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읽고 고쳐 쓴 뒤에 바꿔 읽는 활동 꼭 추천드립니다.